자, 오늘 PTA 대회 54회 대회 우승자 이하경 선수 오늘 우승 소감 어떻습니까?
코치님 덕분에 이겼어요.
아니, 오늘 게임 어땠나요? 잘 됐나요?
아니요, 생각보다 관리도 배운 것들이 잘 안 되고.
오케이. 자, 우승 소감 한마디 하겠습니다. 이영 PTA 44회 PTA 41회 둘, 셋. 몇 번 정도 했어요? 우리 PTA 대회에 몇 번 정도 참가했어요?
한 5번.
5번? 5번에서 몇 번 입상했어요?
2번 했던 것 같아요.
2번?
네.
우승 한 번, 준우승 한 번?
우승 2번이었던 것 같아요.
오, 우승만 2번이나 했어요? 오. 그 레슨자 대회에서 어떤 게 좋던가요? 그 레슨자 대회를 해보니까.
비슷한 실력의 사람들이 좀 모여서 하니까 그래도 좀 뭔가 부담 없이 경기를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조금 더 배웠던 것들을 사용하면서 경기를 해보니까 거기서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좀 이렇게 나오기가 좀 그래, 약간 시합 한다 그러니까 좀 불안했죠. 이게 내가 시합을 할 수 있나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
네. 옆에서 잘 <clears throat> 규칙이나 이런 거 잘 알려주셔가지고 그렇게 부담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오케이. 규칙도 잘 배울 수 있었고. 우리 레슨하면서 또 다른 거 뭐 느낀 거 뭐 없나요?